어, 우리들도 뭔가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고요. 근데 맞는데 요즘 학다리 슛이 뭐 저도 생각하고 쏘는 게 아니고 막히다 보니까 이제 학다리 슛이 한두 번씩 나왔었는데 이 번은 저 뽑겠습니다. <laughs> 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대전 위너에서 활동하고 있고 또 쓰리엑스쓰리는 코스모에서 활동하고 있는 윤성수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어떤 거요? 아, 옷이요? 아, 옷은 이제 제가 올해 너무 감사하게도 쓰리엑스쓰리 국가대표를 뽑혀서 받은 그때 티고요. 인터뷰를 한다고 하니 또 생각나는 게 이 티밖에 없어가지고 입고 나왔습니다. 네. 비선출 선수로서 쓰리엑스쓰리 국가대표로 선발됐을 때 기분은 어땠나? 네. 사실 어, 정말 주변 사람들도 너무 기뻐해줬고 저도 너무 기뻤고, 어떻게 보면 저희가 쓰리엑스쓰리를 이제 유 이십삼 때부터 준비해서 지금까지 해왔는데 부족한 부분들도 있었지만은 어쨌든 그 뽑힌 거에 대해서 너무 그냥 기분이 좋았던 것 같고요. 막상 또 들어가서 해보니까 이게 쉽지만은 않은 길이구나라는 것도 많이 느꼈고, 근데 그러면서 더 소중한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고, 당시에 딱 뽑혔을 때에는 정말 가족들도 그렇고 또 제 주변의 친구들도 그렇고 제가 이제 막 얘기하고 다니면서 그렇게 너무 좋아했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국가대표 타이틀을 딴 윤성수 선수의 최종 목표는, 예, 저도 이제 국가대표를 처음 해봤는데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모든 게 좀 새로웠어요. 엘리트 문화의 훈련을 따라가는 것도 좀 힘들었고, 근데 한번 해보니까 몇 년 동안 계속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힘들었고 성적도 솔직히 좋지 않았지만 뭐 당연히 욕하시는 분들도 있고 피드백도 받고 했는데 그런 게 오히려 더 좋은 저한테는 경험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몇 년 더 도전해서 성적을 좀 내는 부분을 다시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오 대 오에서도 이제 디비전 리그가 생겼는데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만 하더라도 뭔가 디비전 승강제 이런 거는 없었거든요. 그냥 오 대 오에서도 뭔가 리그 승강을 하면서 최종 목표를 가장 좋은 팀, 잘하는 팀으로 만드는 게 좀 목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삼 대 삼과 이제 오 대 오 경기를 병행 중인데 이 부분에 대한 장단점은 사실 같은 이제 농구이기 때문에 크게 다른 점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대신 어떻게 보면 삼 대 삼에서 이제 성조랑 같이 뛸 때는 꾸준히 일 하는 부분들도 있었고 뭐 수비에 대한 더 책임감도 있었고 있었는데, 올해 이제 또 공격에 대한 롤도 많이 맡다 보니까 제가 오 대 오에서는 어쨌든 볼을 좀 많이 만지고 있거든요. 하고 있는 역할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오히려 올해는 오 대 오랑 삼 대 삼이 좀 더 하는 역할들이 좀 비슷해지지 않았나. 그러면서 이제 삼 대 삼을 하면서 공격력들이 더 많이 는 것 같기도 해요. 왜냐면 해외 선수들이랑도 많이 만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격적인 부분에서 더 많이 늘은 것 같은데, 오 대 오에서는 어쨌든 이제 러닝량도 많아지고 속공에 대한 좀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 대 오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좀 활용하는 편이고요. 삼 대 삼을 통해서는 이제 개인 뭐 드리블링이나 뭐 슛이나 이런 것들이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네.
오 대오와 삼 대삼 농구의 매력을 비교하자면 일단은 이제 환경 자체도 많이 너무 다른데 삼 대삼은 보통 다 야외에서 진행을 하고 경기 시간이 좀 빠르게 지나간다라는 점, 밖에서 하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좀 야외에서 하는 매력이 있는 것 같고, 오 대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삼 대삼도 전술은 많지만 오 대오도 전술들이 많이 필요하고 또 다섯 명이 또 같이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더욱더 많은 합이 필요한 종목인 것 같은데, 이렇게 오 대오에 또 승강 제도가 생기고 디비전 리그가 생기다 보니까 어, 우리들도 뭔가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고요. 또 최근에 그 동호회 올스타랑 또 고려대 한 부분들도 그런 엘리트 선수들이랑 할 수 있는 경험들이 더 생긴다면은 아마추어 농구인들한테도 더 좋은 어, 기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 저 다른 사람들과 비슷하게 그냥 방과후로 시작을 했습니다. 농구 방과후로 시작을 했고, 초등학교 때는 한창 다들 축구를 이제 좋아하니까 축구하다가 중학교 이제 되자마자 체육 선생님의 영향이 좀 있더라고요. 농구를 하시는 분이다 보니 아이들이 다 같이 농구를 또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초등학교 때 축구했지만 농구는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좀 시작을 하게 된 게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거의 중일 때 이제 농구를 본격적으로 한 것 같아요. 물론 그 전에는 같이 또 할 사람이 없었고 초육, 중일 이때쯤부터 좀 농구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농구 교실을 하고 있는 부분이 윤성수의 농구 커리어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, 언제까지 농구만 이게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대전에서 이제 기회가 돼서 농구 교실을 좀 차리게 됐고 지금 한 삼 년쯤 된 것 같아요. 저한테 도움이 되는 부분이 당연히 이제 가르치면서 저도 공부를 해야 되고 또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농구에 대한 지식도 더 많이 알게 되는 것 같고요. 제일 저는 중요한 게 엘리트 출신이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저희 학원에 온 친구들을 최대한 농구를 좀 재밌게 어, 알려주고 싶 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. 왜냐면 저도 농구를 보면서 자랐고 그냥 이걸 재밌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여서 이 아이들한테는 뭐 전문적으로 엄청 알려주기보다는 좀 농구에 대한 재미를 알게 되고 이 친구들이 나중에 스스로가 좀 농구에 찾아서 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을 좀 가르치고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농구에 대해서도 지식도 그렇고 또 알려줘야 되는 부분들 제가 공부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많은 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윤성수만의 무기, 수비와 학다리 슛. 근데 맞는데 요즘 학다리 슛이 뭐 저도 생각하고 쏘는 게 아니고 막히다 보니까 이제 학다리 슛이 한두 번씩 나왔었는데 오히려 일 대일 할 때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경기 중에도 한두 개씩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저 학원 로고도 제 학다리 슛이거든요. 그래서 제 무기라면 당연히 무기인 것 같고 또 해외 선수들이랑 붙었을 때 키가 큰 어, 선수들 만났을 때에도 되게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이 부분을 연습을 했기 때문에 저의 무기라고도 생각이 듭니다.
정성조의 프로 도전의 의미, 본인은 프로 도전이라는 생각 안 해봤는지. 일단은 이게 비선출 최초로 성조가 간 거잖아요. 처음에 도전을 한다고 했을 때 저도 될까라는 생각이 있었어요. 근데 성조의 실력도 그렇고 저는 타이밍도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맞았기 때문에 또 성조도 프로를 도전을 하면서 지금 그렇게 갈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저도 당연히 농구인으로서 케이비엘이라는 무대에서 너무 뛰고 싶은 것도 있고 저는 뭔가 항상 좀 늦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도전을 해야 되는데 뭐 그런 생각조차도 사실 잘 못했던, 어떻게 보면은 뭐 실력적인 문제도 당연히 있을 수도 있겠고 뭔가 타이밍 이런 부분들도 문제가 있을 수 있겠는데 제가 오히려 그런 마음을 잘 먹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한편으로 더 아쉽기도 한데 오히려 선수를 그렇게 도전하지 않고 지금 이렇게 재미있는 마음으로 이제 한 것이 어떻게 보면 삼 대 삼의 국가대표도 또 될 수 있었던 것 같고 지금 농구를 이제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었던 또 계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. 아, 무조건 도전할 것 같아요. 근데 그만큼 성조가 간 거에 대해서는 정말 큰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이제 성조가 성공한 걸 봤으니까 아, 이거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저도 이제 가질 수 있는 거지, 생각해 보면은 제가 만약에 처음 도전이라고 딱 생각했을 때 과연 성조처럼 할 수 있을까라는 뭐 의문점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저도 리스펙을 하고 지금 가서 되게 잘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저는 되게 좋게 어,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농구 인생에 있어 파트너가 된 선수가 있다면, 음, 뭐 오 대 오에서는 저희 위너팀 하면은 또 저랑 가장 절친인 동훈이, 김동훈 선수가 있습니다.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농구를 하고 있는데 플레이적으로 봤을 때 이야기하지 않아도 눈빛만 봐도 아는 사이고요. 농구적으로 너무 잘 맞는 또 선수이기 때문에 오 대 오에서는 지금 동훈이랑 가장 적합한 또 파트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일단은 저는 사실 이제 오 대 오에서는 다들 scorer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사실 패스하는 부분들, 동료를 좀 살려주는 부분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요. 동훈이는 또 어, 공격적으로 굉장히 수준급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여서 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더 잘 맞는 것 같고요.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하지만 지금 성인 돼서 같이 위너를 하면서 좀 더 손발을 맞추면서 했던 부분들이 이제 시합 때 더 잘 나오고 그런 플레이들이 사람들이 어쨌든 봤을 때 어, 얘네들 되게 잘 맞는다라고 했던 플레이들이 좀 많이 어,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쇼츠나 이런 거 뜰 때도 뭐 이제 대전 위너 듀오 뭐 이렇게 뜨고 제 휴대폰 이 저장에도 듀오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만큼 이제 농구적으로도 잘 맞기 때문에 파트너로 꼽았습니다. 윤 선수의 동호인 농구 베스트 파이브. 어, 어렵네요. 지금 기준인가요? 선출 비선출 구분 없이. 일 번은 박민수 선수, 일 번에서 최고인 것 같고요. 이 번은 저 뽑겠습니다.
<laughs> 네, 저 뽑고, 어, 삼 번? 삼 번은 좀 더 고민을 해볼게요. 사 번은 석종태 선수, 오 번은 백민규 선수 이렇게 뽑고요. 삼 번? 삼 번은 사실 지금 최근에 생각해본 적 성조밖에 좀 떠오르지가 않아가지고, 근데 지금은 또 케이비엘 선수니까. 아, 김영준 선수, 카이저스 김영준 선수도 지금 최근에 폼이 좋은 것 같아서 그렇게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뽑겠습니다. 이 번이요? 아니, 있죠. 있는데 <laughs> 네, 당연히 있죠. 최근에 김승찬 선수 완전 슈터로서 또 되게 좋은 활약을 보여주셨던 것 같고, 그냥 진짜 슛만 봤을 때는 굉장히 뛰어난 선수들도 많은 것 같아요. 뭐 제이크루의 강호영도 그렇고. 뭔가 이렇게 질문을 뽑아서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뭐 바로바로 좀 생각이 나진 않았는데, 그래도 다시 한번 이렇게 농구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시간이어서 좀 좋았던 것 같고요. 저도 그렇고 또 저희 팀도 그렇고 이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, 저희 또 팀의 농구를 재밌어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부상 없이 꾸준히 제 실력을 계속 향상시키고 활약을 보여주는 게 또 제 목표이고 보여줄 수 있는 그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 저도 어, 제 스스로가 노력을 할 테니 끝까지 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